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남 함평군 해보면 용천사 앞에 있는 관광특구에 있는 음식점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함평군 해보면 광암리 모악산 아래에 있는 용천사 입구에 꽃무릇 공원 부근에 있는 음식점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문장에서 신강으로 가는 신해로길, 이곳 이정표 있는 곳에서 우회전하시면은 바로 이곳이 용천사 교차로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문장과 손불 표시하고 있는 위치가 되겠으며, 바로 지금 보시는 곳에서 좌회전이나 우회전하여서 용천사 쪽으로 올라가시면은 바로 꽃무릇 공원 못 미쳐 우측에 있는 관광특구 안에 들어있는 기존 음식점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곳이 용천사 입구와 이곳이 광암저수지 바로 근접에 있는 꽃무릇 공원에 지금 상사화가 만발해 있는 아름다운 풍경을 여러분께서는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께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 저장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저장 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이 바로 어, 해보 관광특구, 어, 지금 택지 개발을 조성하여서 이곳에 상가 등 주차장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함평군에서 대단히 사업을 벌였던 위치에 있지만은, 지금 보시는 식당이 바로 기존에 있던 건물로서 예, 호황 중에 있는 음식, 대중 음식점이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께서 보시는 영상 중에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그 주택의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지형을 나타내는 지형도의 내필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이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고, 적색 부분이 대지, 회색 부분은 도로, 안쪽에가 용천사 관광특구 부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깜빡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고, 지금 하늘색 부분이 대동천, 노란색 도로가 용천사 길이 되겠고, 지금 청색 라인 안쪽이 관광특구의 부지가 되겠고, 이어서 용천사 관광특구 사업 개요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 단계로 이천이 년부터 이천오 년 사 년간에 걸쳐서 국비 사십이억 원을 들여서 삼만 이천이백육십이 평이 지금 일 차적으로 일원이 체육시설 등이 조성됐고, 이 차가 지금 조성되고 지금 에, 상가 부지 등 기타 기반 시설들이 지금 조성되고 있는 지금 이천일 년도 어, 계획 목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차 앞으로 준공될 것이 에, 지금 사천팔십 평으로서 여하튼 삼십오억 정도 들어서 삼 단계 에, 사업 추진을 에, 계획하고 있는 그러한 관광특구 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용천사 진입로의 그러한 용천사 길이 되겠고, 바로 입구의 우측에 있는 광암리 저수지 그러한 공원이 되겠고, 바로 이곳이 지금 보시는 상사화 꽃축제장, 무릎꽃 축제장의 입구가 되겠습니다. 용천사 입구 사찰로 들어가는 그러한 천일문이 되겠고, 바로 어, 용천사 입구에 사찰 들어가는 부근 주변에 상사화 꽃이 만발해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이것이 상사화 꽃무릇 공원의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는 상사화 축제장의 현장의 그 꽃들의 모습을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 바로 어, 이 도로가 용천사길로 들어가는 에, 그러한 용천사길의 전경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환경이 함평 용천사 관광특구 개발 단지의 모습이 보고 계십니다. 지금 기반시설과 도로망, 그리고 이곳의 주차장 등 상가 다양한 용도로 올 말이나 내년 초에 분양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 토지는 문장 소재지와 신강 소재지 중간지점 신해로길 위치의 용천사 입구 교차로에서 대동천을 따라 용천사 방향으로 약 일 킬로미터 지점이 위치해 함평군에서 칠, 팔월경에 용천사 상사 꽃무릇 축제를 찾는 전국의 수십만 상춘객 편익을 위해서 이곳에 관광특구를 지정하고 관광단지로 조성하고 있는 안에 있는 식당 가든이 되겠습니다. 주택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고 상수도 보호구역과 하수도 처리구역으로 되어 있는 특구지역이 되겠습니다. 토지 부지 면적으로는 총 오백칠십일 평, 대지가 이백구십 평, 전 주차장으로 활용한 기타 용도로 쓰고 있는 이백팔십 평에서 네 필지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여러 각도로 해당 부동산의 전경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바로 이곳의 기존의 가든 식당이었지만은 이곳이 관광특구로 지정됨으로써 함께 포함되어 있어서 바로 도로가 개설되고 앞으로 좀 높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최적의 위치를 환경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올 말이나 내년 초에 관광특구 상가부지가 분양될 경우에 이것도 어, 가치가 향상될 수 있는 그러한 호조권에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건축물의 개별은 구조로는 에, 시멘트 블록조 근린 생활시설 슬라브 일 층 일반 음식점 십팔 평과 사십육 평 건축물 대장상 표기된 건축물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이 아름다운 야경의 에, 그러한 전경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곳에서는 그 유명한 에, 닭코스 요리 등으로 이곳의 주인께서는 이 분야의 명장의 칭호를 받고 있는 솜씨 좋은 소문난 그러한 식당, 가든 식당을 운영함으로써 이곳을 찾는 일반인과 상춘객들을 상대로 호황을 누리고 있는 그러한 식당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관광객을 대상으로 닭 전문 코스 요리점으로 명성이 높은 음식점입니다. 추천 용도로는 대중음식점을 운영해 보실 분 또는 기타 힐링센터 등 다양한 용도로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부동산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교통편으로는 신강면 소재지와 해보면 문장 소재지 중간지점, 매년 칠, 팔월경 함평군 주최 상사 꽃무릇 축제 때 전국적으로 수많은 관광객이 찾아오되 숙박시설, 편의, 펜션시설이 부족한 에, 그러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주변 관광명소 벨트라인 주변 전원주택지 시세가 백여만 원선, 전원주택이 개발 준공시는 백오십만 원선에 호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관광특구 부지는 분양 후에 실거래가가 평당 이백만 원에 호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전면 조망권 및 예, 접근성이 최적지며 부동산 평가금액은 부도, 예, 부지가 오백칠십일 평 평당 백오십만 원, 팔억 육천만 원, 건축물 육십사 평 평당 이백만 원에서 예, 일억 삼천만 원으로 합계 구억 구천만 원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매매 가격은 급매가로 칠억 팔천만 원으로 이번 기회에 모든 시설과 포함해서 여러분이 식당을 경영하실 수 있거나 또는 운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조건으로 제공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이번 기회에 멋진 식당을 운영할 분은 꼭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좋은 부동산을 잘 평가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 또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